in타로TV.
안녕하세요. 해인타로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무덥고 습합니다. 모두들 건강 주의하시고요. 오늘은 8월에 하반기 재회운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과 8월 하반기에는 재회가 될 수 있을까? 또는 재회가 된다면 올해 잘 사귈 수 있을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가 되지 않는다면 새로운 인연도 또한 찾아오면 좋겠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까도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마음속 깊이 상대방을 떠올리면서 1번에서 4번까지 번호를 골라주세요. 자, 그럼 번호를 다 고르셨을 거라 생각하고 1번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민하고 까칠한 그런 면이 있었다라고 나오세요. 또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두 분 관계가 어려워져서 그만두신 부분들도 나타나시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어떤 계기가 생겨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은 분명히 나오세요. 그래서 1번을 선택하신 분은 8월 하반기에 재회가 가능하다라고는 나오시거든요. 그런데 만나시게 된다면 지금 현재 나의 생각이 너무나도 이걸 만나야 될지 안 만나야 될지 굉장히 갈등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세요. 나의 성향은 굉장히 차분하면서도 일편단심이기도 하시거든요. 하지만 많이 이 사람을 만나면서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힘드셨던 부분도 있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러다 보니까 좀 미련이 있고 다시 재회를 했으면 하면서도 또한 두려움도 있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러시다면 재회를 하는 게 좋은 건지, 이렇게 갈등을 하고 있을 때 내가 재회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내 마음을 정리를 하는 게 좋은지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말씀대로 기다리시면서 재회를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또 새로운 인연을 내가 기다려서 새로운 인연하고 시작하는 게 더 좋을까를 보실게요.
자, 보시면 재회운과 새로운 인연의 운에 있어서는 재회운이 좀 더 많은 거로는 보여주세요. 아무리 상대가 나에게 좀 힘들고 어렵게 한 게 있더라도 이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 준다면 나는 또 기꺼이 받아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더 강한 거로 나오시고요. 새로운 인연은 부드럽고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많이 또 갈등하게 되시는 게 나오세요. 이거는 아직 여기서 보여지는 것처럼 갈등하는 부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새로 내 마음에 있는 사람을 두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느냐 하는 나의 성향이 많이 발휘가 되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재회가 된다면 만나보시면서 그래도 좀 힘들고 어렵다면 그때서 어떤 선택을 하셔도 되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마음을 조금 편하게 가지시고 재회를 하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러시다면 재회 하반기니까 3주, 4주 중에 어떨 때 만나실 수 있을지 연락이 와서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볼 때는 오히려 4주째가 됐을 때 재회가 가능한 거로 보여주시고 소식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마음도 좀 편안하게 먹고 해 나간다면 좋은 재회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다음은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리딩입니다. 여러 가지 재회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 거로 보여주세요. 결혼까지라든가 어떤 결합 이런 거에 있어서 많이 다가갔던 것들이 보여지시는데 여러 가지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이렇게 깨어져 있는 상황으로 나오세요. 그래서 내 기대만큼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상심이 되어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도 이번 분 같으신 경우에는 새로운 어떤 시작이 되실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조금 고생스러운 일은 좀 시작이 될 수는 있지만 내가 참고 좀 이해하고 견딘다면 재회는 가능하실 거로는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재회를 다시 한다 하더라도 과연 이 관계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는 좀 더 알아보셔야 될 거로 보여지세요. 나의 성향이 모든 거에 있어서 참고 인내하고 또한 기다려주고 하는 것들이 나오세요. 잘 참고 모든 거에 있어서 늘 내가 주도하려고 하고 또 그러면서도 맞춰주시고 하는 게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는 연애에 있어서는 내가 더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나오시긴 하거든요. 그래도 내가 마음을 열고 가야지만이 재회가 가능한 거로 보여지세요. 그러시다면 두 사람의 재회는 이루어질 수 있을까? 한번 다시 보시면 재회는 이루어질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마음 먹고 상대방이 나한테 정말 다가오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시거든요. 그러시다면 연락이 상대방한테서 와서 재회가 되는 건지,
네.
이거는 상대방이 다가와서 나한테 내가 많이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겪은 후에 상황이 어렵고 힘들었다 하더라도 참고 이겨내서 상대방이 좀 더 환해지고 환경이 좋아진 후에 연락이 오는 거로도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연락이 와서 같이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만나게 되신다면 친구 같은 편안한 애인, 그리고 소통이 잘 되는 그런 관계로 갈 수는 있는데, 그러면서도 내가 상대방한테 더 맞춰주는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주세요. 자, 그렇다면 하반기에 상황이니까 만나게 되는 거는 3주, 4주에서 봤을 때도 3주보다는 약간 4주째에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시는 거예요. 그러시다면 지금 나의 태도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이 관계가 좀 더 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려면요. 이렇게 함께 소통하고 가신다면 좋아지실 거로 보여지세요. 일방적인 어떤 만남, 일방적으로 맞춰주고 참아주고 하시는 것보다는 서로 소통하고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것도 있지만 또 상대방한테서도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으세요. 그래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소통이 되어야지만이 관계가 오래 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래서 2번을 선택하신 분은 어려운 과정을 겪은 후에 재회가 되실 수 있고, 또 재회 후에는 또 내가 노력에 의해서도 있겠지만 잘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거든요. 힘차게 내가 정말 재회를 원한다면 좀 참고 인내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주세요. 자, 3번 리딩입니다. 3번.
3번의 하반기 재회운은요, 어려울 수 있는 부분도 조금 나오시네요. 과거에도 만남에 있어서 내가 기대도 많이 깨지게 되고 상대방을 만나면서 스트레스도 좀 많으셨을 거로도 보여지세요. 그래도 이 사람하고 잘 가고 싶은 생각 때문에 많이 노력하신 부분으로도 보여지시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재회를 위해서 내가 결심하고 또 과거에 대한 어떤 미련이라든가 이런 거로 인해서 많이 갈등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나오세요. 과거에 대한 어떤 집착이라든가 과거에 좋았던 점, 옛날을 잊지 못해서 그 많은 미련을 갖고 있는 거로도 나오시거든요. 그러면서 이 사람하고 다시 재회했으면 좋겠다라든가 그런 마음도 많이 있고요. 그러면서도 갈등하는 부분도 또 나타나세요. 그런데 상대방은 너무 현실적이고 좀 재는 그런 면들이 좀 많이 나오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오세요. 이런 경우에는 재회를 다시 하셨을 때 반복이 되고 내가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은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여기 카드의 이미지에서 결과는 시작할 수 있다. 내가 좋아한다면 조금 더 기다리신다면 재회는 가능하다라고는 나오지만 약한 시작의 의미로 나오기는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힘들게 힘들게 헤어졌는데 다시 재회를 하시는 것보다는 새로운 어떤 시작 또는 지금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하고의 관계를 좀 더 집중해서 시작하는 게 좋겠다라고도 보여지시는 게 나오세요. 그래서 3번을 선택하신 분은 사실 참 많이 애매는 하고 내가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내가 잊지 못해서 더 미련을 갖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세요. 그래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재회를 하는 게 좋은지, 그래서 내가 기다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새로운 인연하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은지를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아직은 헤어진 분에 대한 미련 때문에 떠나신 분이 다시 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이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많이 왔으면 좋겠다, 한 번이라도 만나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런데 새로운 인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생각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이상형에 맞는 사람이 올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라도 어떤 새로운 사람에 대한 생각은 못 하시는 거로도 보여지긴 하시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인연이 올까를 보시면은 분명히 새로운 인연이 오시고 나를 조금 우울하게 만들었던 어떤 연애들을 좀 더 걷어갈 수 있는 새로운 인연이 오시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래서 새로운 인연이 8월 하반기에 새로운 인연이 올 수 있을까를 보면은요, 내가 조금만 마음을 열고 기다리신다면 새로운 인연이 와서 굉장히 편안하고 즐거운 연애를 하실 수 있는 게 나오세요. 그렇다면 지금 마음도 언제쯤 내가 미련을 가지고 있는 마음을 떨칠 수 있을까도 볼 수 있잖아요. 자, 잊을 수 있을까? 그 사람을 이렇게 보실게요. 그 사람을 잊어야 새롭게 시작하는 건데요. 충분히 잊을 수 있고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내가 마음을 열고 만나간다면 충분히 옛사람에 대한 미련, 옛사람을 잊지 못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세요. 오히려 새로운 사람이 나의 힘들었던 연애들을 걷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마음을 열고 가신다면 굉장히 좋은 연애운으로 바뀔 수 있는 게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좀 더 다잡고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러시다면 지금 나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면 좋으실까 보면요, 그냥 흘려보내라 라고 나오세요. 마음을 뭐 어떻게 해야지, 내가 딱 마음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는 결심보다는 그래도 그냥 마음 흘러가는 대로 내가 하고 있는 그런 부분대로 많이 맞춰주고 또 마음을 열고 현실적으로도 생각해보고 하신다면 충분히 지금의 힘든 연애적인 부분들을 벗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주세요. 3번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힘든 그런 부분이 아닌 새롭고 좋은 연애를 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4번 리딩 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이분하고 헤어지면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수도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런데 이제 그 이유 중에는 상대방이 너무 바빴다든가 또는 내가 너무 바빠서 연락이 잘 안 되고 그래서 헤어짐이 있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나는 많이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라고도 나오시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은 지금 너무 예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좀 짜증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계시거든요.
그래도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는 부분들이 좀 더 해소가 되면 우리가 잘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기다리는 부분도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두 분 관계에서는 정말 갑자기 내가 원하는 어떤 상황들처럼 갑자기 다가와서 갑자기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시는 거로 보여지세요. 지금 보시면 상대방이 오히려 나를 리드하고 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은 고지식한 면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좀 가부장적인 면, 좀 더 강한 약간 성향을 좀 띄울 수 있는 분이라고 나오기는 하세요. 그래도 모든 걸 본인이 리드하고 끌고 가려고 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을 다시 만나서 이어가려면 나보다는 오히려 상대방이 주도하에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으로도 나오시거든요. 그렇다면 재회 후에 더 잘 만날 수 있을지도 한번 보실게요. 재회가 된다면 두 사람이 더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을까? 처음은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좀 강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본인이 하고자 하는 대로 리드하고 가려다 보니 나의 의사나 나의 의지는 조금 반영이 안 될 수 있으세요. 그래도 상대방이 리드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새롭게 변화를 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대로 내가 잘 맞춰가면서 새로운 방향성을 갖고 잘 가실 수 있는 부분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재회를 좀 기대하셔도 좋으실 거로 보여지세요. 그러면 재회가 언제쯤 이루어질 수 있을지 3주, 4주에서는 오히려 3주 정도 될 때가 오히려 결심하고 다가오는 부분들이 있기는 하세요. 조금 여러 가지 일들이나 이런 것 때문에 원활한 어떤 재회가 처음에는 안 되실 수 있는데요. 계속적인 연락을 통해서 만나가신다면 좋은 관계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주시거든요. 그렇다면 나의 행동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재회를 잘 하실 수 있을지를 한번 보신다면요. 여기서는 나는 좀 더 밝게 행동하시는 게 좋다라고 나오세요. 그냥 친구처럼 편안하게 또 챙겨주기도 하시고 상대방도 노력을 할 것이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관계로 흘러가신 거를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나의 행동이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는 것이 더 좋은 거로도 보여지세요. 지금까지 4번의 리딩이었습니다.
재회라는 것은요, 오히려 다시 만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좀 더 다시 만나서 더 잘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으세요. 그래도 내가 좋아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이루어 가시고요. 그리고 미련 없이 만남을 이어가신다면 내가 더 행복한 길로 가시는 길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여지세요. 마음 깊이 생각하시면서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복채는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고요. 해인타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